뭐 괜찮다고 <laughs> 생각합니다.
어, 아,
아니 저는 그러니까 같이 막 이렇게 가장 가장 불쾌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내가 막 고통당하고 있는데 하나님께 감사해, 하나님.
아, 아, 맞아.
맞아.
아
공감 안
아, 맞아,
진짜 막 그냥
돼.
맞아.
염장을 지르는 거 아니에요?
맞아요, 맞아.
그리고 암 수술에 들어누워 있는데 회개할 거 있나 한번
공감이 안 돼.
아, 맞아.
생각해보고.
아,
맞아.
<laughs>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와, 있어요. 우리 엄마.
오히려 그때는 하나님이 왜 그러신지 모르겠다고. 어? 진짜. 아니, 그렇게 얘기해 준 그게 자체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왜 아픈데 아프다고 말을 못해요? 아픈데 감사해요. 이건 너무 가증스럽죠. 아니 진짜로 감사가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거의 영적 수준의 차원이 다른 거죠. 그런데 아니 그냥 아직 초보적 신앙인들에게 그걸 강요하는 것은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맞아. 맞아.
그래서 탄식하도록 내버려 두는 게 좋아요. 오히려 함께 주님께서도 함께 울라고 그러셨잖아요. 같이 울어야 되죠.
음,
자, 탄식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어쩌면 탄식이야말로 진짜 신앙 고백이에요.
음,
오히려 탄식하지 않는 것이 위험합니다. 한국교회 위기는 여기에 있어요. 가증스럽잖아요. 예수님께서도 가장 싫어하신 것이 뭐냐면 이 회칠한 무덤 같은 놈들이라고. 그냥 그만 얘기하겠습니다. <laughs> 무감각해지는 거. 저는 좀 같이 울고 같이 웃고 항상 기쁘고 찬송만 하지 말고 탄식도 하고 어떤 때는 짜증도 내고 사실은 병들고 문제가 있는 상태가 어떤 상태냐 하면 또 다른 얘기지만 탄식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 어머니가 또 애들이 어머니가 자녀들을 볼 때 가장 아파할 때가 뭐냐 하면 얘가 울지도 않아. 얘가 울지도 않아. 먹지도 않아. 완전 뭐 너무 아파도 그러잖아요. 그럴 때 가장 아파하십니다. 그러니까 탄식이라는 것은 살아있다는 뜻이에요.
음,
또 탄식은 하나님을 인정한다는 얘기입니다. 내가 어머니 붙잡고 펑펑 울었어. 어머니를 어머니라고 어머니 외에는 울 사람이 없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야, 감사해. <laughs> 감사해 이놈아. 이런 하나님이 어디 계셔요? 그냥 같이 우시겠죠. 그래서 다시 반복되게 얘기하지만 우십시오. 충분히 탄식하고 한참 울다 보면 그 다음에 아까 우리 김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마음에 하나님께서 기쁨을 두시는 거죠.
음.